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디블록 코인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영상 올려드렸을 때도 항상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서 거기에서 맞춰서 대응 전략을 짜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비트코인의 흐름 먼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낸스 기준으로 사만, 어, 사만 팔천삼백 불 정도 여기 머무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영상 올려드렸던 날은 요 사만 불 뚫고 나서, 강력하게 뚫고 나서 눌러주는 흐름에서 이렇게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요. 삼만, 사만 불, 삼만 오천 불, 그리고 삼만 불 손절 잡고 이렇게 대응 전략 짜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런 흐름 속에 대응을 해서 여기서 올라가는 거에 베팅을 해서 이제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거기에서부터 계속적인 흐름 보여주면서 단기적인 목표가 오만 불을 찍고 지금 조정 중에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좀 하락을 다시 했다가 여기서 이제 뭐 사만 불 정도에서 찍고 다시 한번 지지받고 이렇게 흐름이 흘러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대응 전략을 짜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위에서 다시 한번 진입 자리를 잡아, 잡아보시는 분들은 어, 비트코인의 흐름이 이제 한 사만 오천 불 정도, 사만 오천 불, 그 다음 자리가 한 사만 불, 이렇게 사만 오천 불, 사만 불 타점에서 이제 진입 자리 잡아보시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찍을 때 이백사십일 선 받쳐주면서 여기 흐름에서 올라가는 흐름들 노려보시면 된다. 아니면 본인은 사만 불 정도에서 한번 노려보겠다. 여긴 충분히 강력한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셔도 되고요. 그렇지만 이제 뭐 사만 불 이탈을 해서 좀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면 조금 더 위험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하-, 다시 한번 사만 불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면 삼만 불도 이탈을 해서 밑으로 쭉 내려갔다가 좀 시간 걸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 자체는 고점에서 계속적으로 수렴해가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그래서 주요 자리의 흐름에서 지금 단기적인 흐름은 이십일 선만 이탈 없이 계속적으로 지지 흐름만 나온다 하면, 어, 위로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여전히 우상향 흐름이고 조금 이제 크게 올랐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너무, 어, 짧은 기간 동안 너무 또 크게 올랐기 때문에 사만 불에서 오만 불까지 가는 강력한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좀 조정이 나오면서 사만 불 정도까지 충분히 눌러줄 수 있고, 여기서는 이제 절반 가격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강력한 지지가 나오면서 한번 좀 짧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반등이 시작돼서 크게 갈 수도 있고 뭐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맞춰서 우리는 이제 본인이 보고 계신 종목들이나, 아, 조-, 보고 계신 코인들 어떻게 이제 진입자리 잡아 보셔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메디블록을 이제 제가 요번에 이제 차트로 대표적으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그 요때 보시면은 이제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날은 요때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칠십 원대 뭐 팔십 원대 요런 자리에서 칠십 원대 기준 잡아보고 목표가 정해서 위쪽에 이제 백, 백, 백 원 정도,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인가요? 백 원, 백십 원 이렇게 뭐 백 원 단위로 해서 십 원 단위로 저항대가 있다. 그래서 백 원부터 저항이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맞춰서 백십 원, 뭐 백이십 원 이렇게 십 원 단위로 저항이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백이십 원, 백십 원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칠십 원에서 어 이렇게 백 원대까지 충분히 찍어주는 그런 움직임 보여줬고요. 지금 이제 메디블록 같은 차, 코인은 지금 수렴을 거치고 있는 과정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기준 대비해서 올려놓고 나서 올려놓고 나서 여기서 이제 계속적으로 수렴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여기서 비트코인이 빵 튀는 흐름이 나오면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다시 한번 쭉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거래량이 빠지는 흐름이 나오고 비트코인이 또 하락하는 흐름이 나온다. 수렴이 끝나면 그럼 이게 또 같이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흐름 속에서는 좋은 타점이 한 팔십 원 정도, 팔십 원 정도에서 타점 한번 잡아보시고, 그 다음 칠십 원, 뭐 육십 원 손절로 잡아보시면서 이렇게 팔십 원, 칠십 원, 육십 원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그리고 육십 원 손절가로 잡아보시면서 그렇게 대응 전략 잡아 짜보셔도 괜찮은 흐름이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위로 갈지 이제 밑으로 갈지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어 그걸 잘 분석하시면서 본인 기준 맞춰 보시면 되겠고요. 비트코인이 주요 흐름에 있었을 때 뭐 거기에서 가격 전략 자, 잡아보시는 게 훨씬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보시면은 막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돌파를 했죠. 여기 이제 주요 가격대 천 원을 돌파를 하면서 오늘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서 잡아, 잡으셨으면 이제 천 원만 이탈이 없으면 괜찮은 거예요. 고점으로 한번 뚫어주고 천 원까지 눌러줄 수 있지만 천 원, 천 원만 일봉상으로 이탈이 없이 꼬리만 달리는 흐름 보여주면 이렇게 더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비트코인 에이비씨인가요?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뚫어주, 뚫어줬기 때문에 뚫어주고, 어, 뚫어줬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팔만 원이 주요 가격대였는데 팔만 원 뚫어주고 나서 어, 눌러준, 눌러주는 흐름 별로 없이 여기서 보시면 지지받고 더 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샌드박스도 충분히 그런 흐름 나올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메디블록 코인 자체는 좀 위쪽 저항대가 어느 정도 개미들이 많이 어, 모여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죠. 이런 자리에서 개미들이 많이 타서 탑승을 해서 저항이 있지만 샌드박스나 이런 것들 이제 앞쪽에 저항대가 별로 없는 것들은 이렇게 뚫어버리면서 이렇게 쭉쭉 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파 흐름 나왔을 때 뭐 팔백, 천 원대 이런 주요 자리에서 돌파가 나왔을 때 거기에서 이제 눌러주는 자리에서 흐름 잡아보셔도 괜찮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을 노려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본인이 기준을 맞추셔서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 되고, 손절가를 구백 원 정도로 꼭 잡으시면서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기준봉을 잡으시고 천 원짜리 천 원, 구백 원 손절 뭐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기준을 잡, 잡으셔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흐름 보시면은 뭐 아직 안 갔던 종목들 이렇게 뭐 저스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다시 한번 자리를 가, 잡아가고 있어요. 트론 이런 것들이 이제 출발을 안, 했, 안 했는데 아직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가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지지자리를 잡아가면서 위로 가려고 하는 흐름 보여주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종목들이 뭐 바로 올라갈지 뭐 다시 한번 버티다 올라갈지 이런 것들은 세력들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코인 세력들이 어디에 이제 들어가 어떤 식으로 흐름을 보여줄 것이냐 이런 것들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뭐 에이다처럼 이렇게 고점 뚫어서 계속적으로 가는 흐름 보여주는 것들은 훨씬 더 강력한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들어가시든지 간에 이렇게 주요 손절 라인들 천이백오십 원으로 보여지죠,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타점 잡으셨을 때 여기서 이제 이거 이탈 없으면 나는 홀딩한다, 뭐 그런 식의 흐름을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아직까지 뭐 큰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아직 안 나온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점들 좀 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디블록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타점 잡아보시려면 십 원 단위로 해서 구십, 뭐 여기서 난 진입을 한번 해서 위쪽 가는 거 노려보겠다 하신 분들은 구십 원, 팔십 원, 뭐 칠십 원 이렇게 손절 잡으시면서 일 차, 이 차, 어, 손절은 칠십 원 이탈하면 손절 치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디블록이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거치면서 이렇게 수렴해 가고 있는 중이고, 수렴이 끝나면서 이평선이랑 어느 정도 맞춰지면은 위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흐름이 만들어진다 하면 거기 맞춰서, 어, 같이 튈 수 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흐름을 꼭 보시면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맞춰지고 나서 위로 갈지 빠질지 그런 흐름에 맞춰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그 업비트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지금 오천칠백만 원 정도 부근에서 머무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육천만 원, 육천만 원대부터 또 저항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슈팅이 더 나올 수 있는 흐름을 만들고 있지만 고점에서 육천만 원대에서 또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육천만 원대 저항이 여기 딱 보여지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는 육천삼백만 원, 이렇게 두 자리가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뚫어버리고 위쪽으로 가는 흐름이 나와야지, 칠천만 원대를 뚫어버리면서 올려줘야지, 육천만 원대 뚫어버리고 칠천만 원대 찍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와야지 고점을 탈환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단기적인 흐름에서 육천만 원을 뚫어버릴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업비트 기준으로는 가장 중요한 가격대 흐름이라 볼 수 있겠고요. 어, 비트코인 어, 흐름이 계속적으로 좋게 이어지는 흐름 속에서 우리는 이제 알트코인들 잡아보시고 노려보셔야 된다. 그래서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첫 번째 자리, 요 자리에서 딱 노려보신 분들은 요까지 한 삼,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알트코인 기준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왔고, 많이 간 것들은 백 퍼센트 넘게 간 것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흐름 속에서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항상 원칙과 기준 가-, 잡아가시면서 지수, 비트코인을 지수 흐름으로 보시면서 코스피처럼 보시면서 그런 흐름이 받쳐준다. 그러면 거기 맞춰서 대응 전략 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흐름 비트코인 나오길 기원드리면서, 어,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